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강력 추천하는 베스트 5. 가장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, 실시간 최저가까지 한 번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베이스어스 스마트 LED 독서등으로 눈 건강과 학습 효율을 높여보세요. 접이식 디자인과 충전식 기능으로 공간 활용도 최고. 29,000원에 만나보세요. 학생 여러분께 강력 추천합니다. 4위입니다. 국내 생산 삼파장 인버터 스탠드 TL-8720PL 원터치 점등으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. 학생 여러분의 눈 건강을 지켜줄 밝고 쾌적한 학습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지금 바로 36,800원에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미코 LED 스탠드로 학습 효율 up. 학생 맞춤형 스탠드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28% 할인된 20,630원의 득템 기회. 꼼꼼한 조명으로 집중력을 높여보세요. 2위입니다. DGITEM LED 바로 편리하게 공간을 밝혀보세요. 세 가지 색상 조절과 자석 부착으로 독서실, 침대, 책상 어디든 완벽한 학습 환경을 만들 수 있어요. 52cm LED 바 조명을 13,900원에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ALLILIO LED 스탠드로 눈 건강과 집중력을 모두 잡으세요. 블루라이트를 차단하여 시력을 보호하고 세 가지 색상 조명으로 학습 환경을 맞춰보세요. 55% 할인된 가격으로.